다락방 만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라도의 두 번째 재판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아무 혐의를 찾지 못한 헤롯은 예수님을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냈습니다. 빌라도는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그는 예수를 고소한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빌라도의 이 말은 헤롯도 그 자신도 예수께서 아무 허물을 찾지 못했으나 너희가 고소했으니 그저 몇 대 때려서 석방시키겠다는 일종의 타협안이었습니다. 이 타협안은 빌라도를 불행으로 몰아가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무죄한 자를 무죄한 자라고 확고하게 선언해야 할 이 권력자는 원칙에 있어서 흔들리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타협적인 정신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준 그는 평생 죄책감에 눌려서 결국 비참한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빌라도가 자신의 제안대로 실행하려던 찰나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꿈에서 보았던 생생한 장면을 빌라도에게 전달했습니다. 그 내용은 빌라도가 무죄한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내어주는 장면과 장차 후 예수님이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영광 중에 재림하시고 그분을 살해하는 일에 가담했던 자들이 두려워 부르짖으며 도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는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라고 경고의 기별을 전했습니다. 아내가 전한 기별을 듣고 빌라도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아내의 기별은 성령께서 빌라도에게 주신 경고의 기별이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빌라도는 의로운 심판을 집행해야 했습니다. 빌라도가 망설이는 동안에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속히 결단을 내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망설이던 빌라도에게 한 가지 묘안이 떠올랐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백성들이 원하는 죄수 한 사람을 석방시켜주는 관습이었습니다. 마침 바라바 예수라는 죄수가 사형을 받고자 투옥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로마 정부에 대한 반란을 주도했으며 살인과 강도질과 약탈을 서슴지 않은 잔혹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라도는 백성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놓아주도록 요청할 것을 기대하고 백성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살인 강도이자 반란 주도자인 바라바 예수와 생명의 빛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나란히 백성들 앞에 선택받고자 섰습니다.
빌라도의 제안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사주하여 바라바 예수를 내어주고 그리스도 예수는 죽일 것을 요청하도록 했습니다. 흑암에 갇혀 사는 바라바와 빛 가운데 사는 그리스도 사이에서 이스라엘은 흑암을 선택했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일이 풀리지 않자 몹시 당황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유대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은 백성들은 일제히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라고 외쳤습니다. 사탄은 유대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고 흑암의 세력이 예수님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무죄한 예수를 돕고자 다시 한번 시도했습니다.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예수를 때린 후에 석방했다는 말은 백성들을 광포하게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은 일제히 큰 소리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무죄한 예수를 석방해야 할 책임이 있었던 빌라도, 아내를 통해 무죄한 예수에게 손을 대지 말라는 성령의 경고를 받았던 빌라도. 그러나 그는 타협과 인간적인 계획으로 결국 올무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생명의 수혜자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거절하고 생명의 약탈자인 바라바 예수를 선택함으로 자신들의 운명을 결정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은 어떻습니까?